큰돈 쓰긴 아깝고 시계는 차고 싶을 때 이걸 보세요. 이 제품은 폭스바겐 VW 뉴트로 아나디지 듀얼타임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누구나 착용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버 메탈 시계줄과 멀티컬러의 조합이 세련된 느낌을 주며 3기압 방수 기능으로 일상적인 생활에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람 기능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고 아날로그와 디지털 시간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스워백 남성용 손목 메탈 시계는 2024년 여름 출시로 세련된 실버 계열 색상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원형 디자인이 멋스럽고 전자식 쿼츠 무브먼트로 정확한 시간 측정이 가능하죠. 제품의 품질 보증 기준도 명확해 소비자 불만 해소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여러 리뷰를 통해 보니 마감 처리와 디자인이 우수하고 착용감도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단, 시계줄의 내구성에 대한 의견은 엇갈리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시계로 추천할 만합니다. 카시오 남성용 타임플래닛 메탈밴드 손목시계 MTP-V001D1B는 2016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블랙 계열의 원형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전자식 쿼츠 무브먼트를 사용해 정확한 시간 관리를 도와주며 3기압 방수 기능으로 생활 방수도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착용 시 편안함을 주는 메탈 밴드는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적당한 가격대에 비해 퀄리티가 뛰어납니다. 사용자는 시계 사이즈 조절이 다소 어렵다고 언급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디자인과 소재 모두 기대 이상이며 일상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시계로 추천드립니다.